아, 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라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도라지는 이제 우리나라 전역에서 어, 발견이 되죠. 뭐 들이나 어, 이런 뭐 산들이나 또는 이제 밭에 많이 이제 재배들을 하게 되는데, 여기 이제 꽃이 하얀 백도라지가 있고, 어, 그리고 이제 보라색이 나는, 예, 그 보라색 꽃에 이제 도라지가 있습니다. 두 종류가 있는데, 예, 뿌리는 뭐 같습니다. 아, 그 뭐 꽃의 색깔에 구분 없이, 예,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요 도라지는 이제 그 재배를 할 때는 여기 이제 사질 토양을 좋아해요. 물 빠짐이 좋은 그런 사질 토양에서 이제 많이 재배가 되고, 그리고 이제 이런 산에도 보면 이런 이제 습한 산들보다는 좀 약간 건, 약간 그 건, 차라리 건조하다 싶을 정도로, 아, 물이 이제 잘 빠지는 그런 산들에 아, 서 이제 더 많은 그 개체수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어, 재배를 하게 되면 이게 한 사, 오 년 정도 지나면은 거의 다 썩어버려요. 그래서 살아남는 애들이 별로 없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옮겨주거나 해야 되는데, 이제 또 이제 비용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우리가 시장에서 이제, 어, 볼 수 있는 것들은 이 년근이 대부분입니다. 이 년근에서 뭐 길어야 뭐 한 삼 년근, 예, 그 정도가 이제, 예, 되겠고요. 어, 요 도라지는 이제 우리 한방에서 길경이라고 하죠. 어, 길경이라고 하는데, 그건, 그 이제 길경의 뜻은 이제 이게 이제 귀하고 길한 풀뿌리가 휘지 않고 곧다, 아, 라는 이제, 예, 말에서 이제 나온 건데, 뿌리가 이렇게 다른 것처럼 휘지 않고 아주 곧습니다. 아주 직진성이 강해서 상당히 곧고 아주 예쁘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길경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약으로 사용을 하는데, 아, 효능은 뭐, 뭐 많이들 사용을 하실 거예요. 거의 뭐 집집마다 한 번씩들은 다 이용을 해 보셨을 겁니다. 아, 기본적인, 음, 요 도라지의 이제 약성은, 아, 맵습니다. 맵고, 어, 쓰고, 어, 그리고 약간 그 따뜻한 성질을 어, 가지고 있는데, 아, 이게 이제 진해 거담 작용을 합니다. 이제 진해라는 건 이제 기침을 멎게 한다는 뜻이고요. 거담은 이제 가래가 이제 가래를 묽게 만들어서 이제 삭히는 이제 그런 것들인데, 그 이제 원리는 이제, 어, 길경 도라지를 이제 섭취를 하게 되면 이 기관지 호르몬 분비가 이제 촉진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기침과 가래를 삭히는 그런 이제 원리가 되겠고요. 그리고, 어, 이제 폐를 맑게 하고, 어, 답답한 가슴을, 어, 풀어주고요. 그리고 기침, 그리고 뭐 각종 감염증, 뭐 기관지염, 폐렴, 천식, 결핵 이런 이제 호흡기 질환들 있죠. 이제 그런 걸 다스리는데 이제 많이 쓴다고 합니다. 이제 특히 이제 그 목에 생기는 감염증, 기도 감염증 또는 이제 기관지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발음 장애가 올 수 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아, 그걸 이제 이 길경으로 이제 다스리게 되면 이제, 이제 목구멍에 그런 이제 염증을 이제 치료하게 돼서, 어, 아, 그런 염, 염증들을 다스림으로 해서 이제, 아, 증상이 이제 호전되는 건데, 그래서 이제 목을 많이 쓰는 분들 있죠. 이제 가수나 뭐 성악하시는 분들, 뭐 사회 보시는 분들, 뭐, 뭐 앵커 분들이나 이런 유명하신 분들이 요 이제 배도라지를 만들어서 아, 이렇게 가지고 휴대하고 다니면서 이제 드시는 그런 것도 이제 방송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도 한번 보셨을 겁니다. 음. 그리고, 어, 또 길경 효과는, 음, 이제 과음으로 인해서 이제 속쓰림, 예, 그런 것들을 이제 가라앉히고요. 어, 술을 많이 또 드셔서, 어, 생기는 그런 그 오한 있죠, 오한. 그, 그, 그 추위를 타는, 예, 그런 것들. 그리고 이제 더위 먹었을 때도, 예, 좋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전 국민들 대부분이 가지고 있는 그런 변비, 그리고 변비가 이제 심해서 생기는 치질, 이 심할 때, 예, 그때도 이제 사용하면, 어, 좋다고, 어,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 이제 도라지는 아까 이제 성질이 제가 그 쓴맛이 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쓴맛들이 이제, 아, 입맛을 이제 돋워주는, 예, 그런, 예, 그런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건위, 강장 효과. 건위라는 건 이제 건위, 건강하게 해준다. 위, 위, 위 건강을 지켜주고요. 그리고 강장 효과, 이제 허약 체질을 개선해서 이제 우리 건강을 찾아주는, 예, 그런, 예, 효과도 이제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요. 예, 이거는 이제, 이제 허약 체질이신 분들이 있어요. 예, 허약 체질로 인해서 이제 그 만성 기침이나 이제 각혈 또는 뭐 위궤양이나, 어? 이런 거 오신 분들은 절대 사용을 하시면, 예, 안 됩니다. 왜냐면 이제 얘가 약성이 상당히 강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사용을 할 때도 이 약성이 강하기 때문에 이 도라지만을 단독으로, 어, 이렇게 이제 사용하면 안 되고, 거기 이제 다른 약재를 섞거나 뭐 대추 감초나 이런 걸 섞거나, 아니면 보통은 이제 배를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이제 배도라지, 아까 말씀드린 배도라지를 이제, 예, 만들어서, 어, 드시는, 예, 예, 그런 이제, 예, 그렇게 드시면 이제 좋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 상극인 음식이 있어요. 어, 도라지하고, 어, 우리 전 국민이 좋아하시는, 예, 대표 음식이죠. 삼겹살, 돼지고기. <laughs> 예, 돼지고기랑 이 도라지가, 예, 상극이랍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꼭 이제 주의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한 가지 이 도라지에 대한 좀 슬픈 그런 좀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이제 쉽게 구할 수 있는 마트나, 어, 대형 마트에 가면 구할 수 있는 이제 까서 파는 도라지 있죠. 그것들은 거의 다가 이제 중국산이에요. 왜냐하면 이 도라지는 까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어려워서 아, 그걸 까는, 어, 까는 이제 비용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중국은 이제 인건비가 싸기 때문에, 예, 이제 많이 들어오는데 우리나라에선 작업을 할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이제 국내에서 이제 파는 것들 보면 대부분 이제 마트에서도 까지 않은 것들 있죠. 거의 까지 않은 상태. 이제 그런 것들로 이제 뭐 효소나 뭐 엑기스를 담는, 어, 약을 내리는 이제 그런 용도로 이제 많이 사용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약으로 쓰실 때는 깐도라지 쓰시면 안 돼요. 깐도라지는 중국산입니다. 저희 뭐 어떤 약품 처리가 돼 있을 수도 있고, 예, 그리고 이제 표백제를 보통 사용한다고 이제 사회 고발 프로그램에 나왔더라고요. 그런 것들은 이제 우리 몸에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까지 않은 도라지를 사용을 하시는데, 까는 거는 이제 칼로 다 해서 이제 옆으로 이렇게 돌려 까야 돼요. 아, 돌려서 이렇게 깎게 되면 많이 까집니다. 요즘 뭐 식구들이 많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한번 이제 까는 연습 해보시면 뭐 보통 네 식구 정도니까, 아, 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만 까시면, 음, 뭐 한 끼 이상 드실 수 있는 양이 나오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정도 수고로움만 이제, 예, 수고로움을 하신다면, 예, 가족들 건강을 위해서, 어, 좋은, 어, 음식을, 예, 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 이제 씨, 예, 여기 씨방, 씨방 안에, 예, 씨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이렇게 터쳐주면, 예, 씨앗도 이제 발화가 잘 돼요. 예, 이번 시간에는, 예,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도라지, 예, 한약재명 길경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청산별곡이었습니다.